여러분, 이제
2부에서 왔습니다. 여기 휴먼시아 아파트 놀이터인데요. 아, 잠깐만요.
여러분,
네가 들고 있어.
구지민님이 여기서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알겠어.
내려간 여러분, 이사를 한번 가볼까요?
올라가려고 그런 거예요.
구지민님 가지죠. 제가 이렇게 가는 모습을 잘 찍어요. 그래가지고 가겠습니다. 영양이 구지민의 가방. 갑시다.
저기요?
미안해요.
어디가?
이사하러 가죠.
가자, 그네 있는 대로?
넹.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햇빛 받으세요. 아! 얼른 가겠습니다. 뛰어, 배사 구지민님! 왔습니다.
왔어요. 드디어.
드디어 왔습니다. 햇빛 너무 뜨겁군요.
역시 폭염이라. 야, 빨리 가봐.
여러분, 순간이동은 구지민 정보입니다. 둘, 셋.
아, 다 왔다.
여러분 정말 힘듭니다. 그날 달지. 여러분 그날 타는 정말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지민님이 저기서 가방 벗고 있. 네.
눈 감수하자. 내가 너 찍어줄게.
어떤 거 찍는데?
오빠 달래요?
유튜브?
응. 지금 녹화 중이에요.
나 이거 가면 안 되는데.
오빠 눈 감수할래? 오빠 눈 감수할래?
아, 나 잠깐만. 나 이거 가면.
알았어, 오빠 얼굴은 가려줄게. 깨? 어, 나 편집해. 아, 이제 편집해. 오빠 얼굴 삐 처리해줄게. 오빠 얼굴 안 보이게 해줄게.
야, 편집은 솔직히 내가 더 잘한다.
오빠 할 거야, 눈 감술?
나도 몰라.
그러면은 오빠 하는 거지? 그러면 늦게 올라가서 술래? <laughs> 오빠가 내 보낸다. 야, 계단으로 가. 네, 저 오빠는 저러고 있고요. 오빠 할 거야 말 거야? 어? 한다고? 오빠 빨리 와. 오빠 술래야.
여러분, 제가 녹화를 하겠습니다.
짠. 야! 저 몰래 찍어.
무슨 벌레죠?
한번 보겠습니다.
잠깐만. 내 다리로 해볼게.
여러분.
오빠 일로 와봐. 잠깐만. 벌레 있어.
아유, 이 벌레는 뭐죠? 뭔가 무서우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빠 잡아줘. 나 벌레 싫어한단 말이야.
오빠! 살려줘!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벌레 진짜. <laughs>
저희가 벌레 싫어합니다.
야, 나 삐소리 야, 나 안 보이게 해줄 거지?
아니야, 찍지 마.
어디 벌레?
저기.
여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야, 찍지 마. 저 오빠 찍지 마.
뒷모습만 보여.
잠깐만. 얘 그냥 죽을 수 있어. 야, 너 신발 좀 빌려줘봐.
아, 근데 오빠 신발 어디 있는데?
저기.
내 거 신발.
갔다 올까?
어.
벌도 있고 여긴 우선 네. 탈출하죠 여기서.
안 돼, 그냥 여기 있어. 벌 있으면 말해주면 되잖아.
야, 나 얼굴 가릴 거지, 진짜로.
응, 바이바이.
안 가리면 너 뒤진다.
풍경 모습.
여러분들은 조심해야 돼요.
벌레
독이 있는 벌레일 수도 있어요.
제가 언제 독이 있는 벌레한테 물릴 뻔했어요 진짜.
어떤 오빠도 그랬답니다. <laughs>
제가 진짜 진짜.
서연아, 이쪽 찍지 마, 이쪽.
네.
여러분, 뭐가 벌레가 무섭다고. 벌레가
여러분 하늘 보세요. 요즘 하늘을 못 보시죠?
서연아, 이제 하자. 오빠 술래해. 오빠 저리 가.
둘이 하는 모습 나도 같이 하면서 찍을게요.
아, 우리 오빠 아니다. 우리는 봐봐, 서연이가 술래일 때는 서연이를 찍을 거야. 오빠가 술래일 때는 오빠를 찍을 거고, 괜찮아, 오빠는 얼굴 가려드릴 거야. 서연아, 오빠 찍어. 오케이?
응. 네, 저기서 오빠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벌레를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둘이.
역시 벌레잡이라면 이 오빠 아니겠습니까?
저기요, 저기요, 살려주세요. 벌한테 지금 포위당했어요, 벌이.
야, 나 어제 집게벌레 갖고 논 거 알아?
아?
집게벌레 갖고 논 거 알아? 나 명동 갔다가 막
여러분, 이게 하늘입니다. 정말 푸르죠? 근데 너무 더워요.
야, 오빠 술래해 빨리.
저희 참새도 있고 잘 안 보이시죠?
오빠 이어서 곱하기 하고 와. 오빠 내려가기도 있고 오빠 그거 없어. 밑에서 오빠는 뛰기 없어. 밑에서 우리는 뛰기 있는데 오빠는 뛰기 없어. 오빠 달리기 빠르잖아.
아니야, 나 느려. 나 꼴등했어.
니보다 빠르잖아.
아니야, 나 실제로 지금 꼴등했어. 나 얘한테도 나 달리기 줬어.
아, 나보단 빠르잖아.
아닌가? 나도 몰라.
나보단 빠르잖아. 오빠 몇 시야?
잠깐만. 나 노래 들을게.
몇 시야?
얘기 나와, 갑자기.
3시 16분.
3시 16분? 빨리 하자. 오빠 술래 이어서 곱하기 하고 그 다음에 밑에서 위에 닿기 없고, 오케이?
아무로 파티는 왜 나와?
아마르 파티 빠빠빠.
빰빰빰빰빰빰빰빰.
여러분 사랑했다 다 아시죠?
사랑을 했다.
우리가. 아, 순간, 방송사고 날 뻔했네.
지우지 못할 추억, 지우지 못할 추억이래다.
오빠 걱정하지 마. 오빠 목소리도 바꿔줄게.
어?
오빠 목소리도 바꿔줄게.
야, 바꾸는 방법 있어? 나 해봐도 돼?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혼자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바람이 쌩쌩 부네요. 여러분 바람이 쌩쌩 분다. 이런 날에 노셔야 돼요.
안녕! 오빠 빨리 해.
하세요.
밑에서 위에 닿기 없다고 했어. 밑에서 위에 닿기 없다고 했어.
넌 나래. 야, 밑에서 위에서 꿀잼인데. 야, 노래 해봐봐.
오빠 그러면 이거 있다고 하자. 일로 와봐. 오빠 타임이야? 지금 잡으면 안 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기 있다고.
안 잡아. 어?
이렇게 올라가기 있다고.
말해줄게 나나나
어, 하루처럼 알았어.
야, 서 오빠 찍어.
말해줄게 나나나나나.
뭐야? 야.
그네다.
야. 오빠 그럼 눈 감아야 돼.
아니야, 여기 위로 이렇게 딱 발로 올리면 뭔가 뭔 거야.
아빠, 나는 조금 봐주라. 난 조금 봐주라고!
카메라 줘, 나 줘, 카메라.
아, 괜찮아.
아, 내가 찍어야 돼. 나 줘. 오빠 잠깐만, 우리 카메라 바꿔야 돼.
아, 잠깐, 괜찮다고. 괜찮다고.
아니, 줘.
그래.
오빠 찍어줄게. 오빠 빨리 해.
잠깐만, 나 어떤 노래 좀 틀어줘.
오빠입니다.
따라.
가자. 아니야, 위에서 밑에밖에 없다고 했어. 밑에서 위에밖에 없다고 했어. 그냥.
밑에 내려가기 있다고 했지?
응, 내려가겠어. 오빠 왜 눈 안 감아?
아니야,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진짜로. 진짜 어디냐?
왜 눈 안 감아?
우리 얼음땡 하자.
그래? 오빠는 천천히 달려. 오빠 술래 이어서.
얼음 그만!
오빠 술래 이어서.
야, 나 진짜 조금만 쉴래.
어, 나도 술래.
엄마, 왜?
어, 너 여기 있었잖아. 나 이거 다야지.
에이라이.
<laughs> 오빠, 여기.
야, 그냥 내가 방송사고 낼까?
아니야, 방사고 되죠. 에헤.
야, 고지민 줘봐.
어차피 방송사고 내도 오빠 삐 처리로 하면 되니까. 오케이? 그치? 그치, 서연아?
아, 그렇죠. 여러분, 배사 고지민 TV도 많이 봐주고, 당연히 저 진간 TV도 많이 봐주길 바랍니다. 근데 저 핸드폰이 고장나서 요즘에는 어머니가 핸드폰을 사줘야 방송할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
여러분, 뒤로 하시죠. 네, 그렇죠. 그러면 3부에서 만나요.
여러분, 여기 주위에 산다면 지금 오지.
잘 죽어.
여러분, 3부에서 만나요.